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도권에서 합리적인 분양가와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는 신규 아파트 이천 신안인스빌 퍼스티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서울 아파트 가격이 치솟고 있는 요즘 합리적인 가격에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특히 경강선 이천역 인근에 위치한 이 단지는 편리한 교통망과 쾌적한 주거 환경까지 갖추고 있어 실수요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과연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? 이천 신안인스빌 퍼스티지는 이천시 중리택지개발지구에 들어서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 총 여섯 개 동 오백이십육 세대 규모의 중형 단지입니다. 전 세대가 전용 오십구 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수요자들이 선호하는 포베이 판상형과 타워형 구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넉넉한 동간 거리 확보로 쾌적한 채광과 환기, 그리고 개방감 있는 조망권을 제공합니다. 입지도 빼놓을 수 없겠죠? 이 단지는 경강선 이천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로 판교까지 삼십 분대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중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가 가까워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. 뿐만 아니라 지티엑스디 노선 계획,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건설 등 향후 교통 인프라 확충도 예정되어 있어 부동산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. 주변 환경도 중요하죠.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롯데마트, 이천시청, 시립도서관, 종합터미널, 경기도의료원 이천병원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입주 후 생활이 정말 편리합니다. 뿐만 아니라 설봉산, 온천공원, 안흥유원지가 가까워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환경도 갖추고 있습니다. 이천 신안인스빌 퍼스티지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천오백육십육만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됩니다. 이는 이천시 평균 분양가보다도 저렴한 수준인데요. 특히 계약금은 이천만 원 정액제, 그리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, 무이자 혜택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초기 부담이 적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이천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및 첨단산업단지 조성이 예정되어 있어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. 뿐만 아니라 지티엑스디 개통 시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현재 분양가를 감안하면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 측면에서도 높은 미래 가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 신안인스빌 퍼스티지 어떠셨나요? 합리적인 분양가, 우수한 교통망, 쾌적한 주거 환경까지 갖춘 만큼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체크해 보셔야 할 단지라고 생각됩니다.
지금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시면 자녀 세대 동호수 선택도 가능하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움직이시는 게 좋겠죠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